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에스겔서 20장부터 보겠습니다. 자, 오늘 파트는 어떠한 파트냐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땅에 포로로 사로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왜 포로로 잡혀가 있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시나? 이 포로로 잡혀가 있는 사람들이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특별히 선택을 해서 하나님의 새로 시작하는 그루터기로 삼으려고 포로자들에게 기회를 주셨는데 포로로 사로잡혀 가니까 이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이 힘이 없는 게 아니야, 우리를 멸망시킨 바벨론이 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오히려 더 세속으로 빠져 들어가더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환난을 주셔도요, 사람들이 다 해석하는 게 달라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이 왔을 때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오고 하나님을 섬길 것으로 우리는 예상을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일부는 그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보다 세상이 하나님 믿어봤자 별것 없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는 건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알려주기 위해서 앞으로의 일을 에스겔을 통해서 미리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앞으로의 일을 왜 이야기를 해주실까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걸 이야기를 해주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일이 무슨 일이냐? 이 사람들은 바벨론에 온 사람들이 이제 바벨론 포로가 론 포로의 형태가 몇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빠른 귀향파. 하나냐를 포함해가지고 2년 안에 이스라엘 백성 땅으로 돌아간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빠른 귀향파. 이거는 뭐다? 삑 반대다. 누구랑? 예레미야와 에스겔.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70년이 걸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빠른 귀향파는 하나님 말을 안 들어요. 그 다음에 예레미야 말도 안 들어요. 하나님 말 안 들으니까 예레미야 말 안 듣겠지. 왜? 우리가 좀 급이 있는데 <laughs> 자존심이 있는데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하나님이 우리를 벌하시지 않을 거다라고 주장하는 게 빠른 귀향파. 두 번째, 세속파. 이건 제가 붙인 겁니다. 세속파. 무슨 세속파냐? 바벨론 신이 바벨론 신이 더 라고 오히려 다원주의, 종교다원주의로 옛날 습관 버리지 못하는 파가 있는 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빠른 귀향파와 세속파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세요. 왜 계획을 보여주시냐? 야, 내가 세상 모든 거를 다 컨트롤하고 있어. 내가 말하면 들어. 빠른 귀향 없고 70년 동안 이 땅에서 너희가 견뎌내야 돼. 훈련의 기간이야. 광야의 40년처럼 70년을 견뎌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 들어. 그 증거로 뭐냐? 앞으로 일어날 일을 내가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봐봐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세속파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세속파는 뭐냐? 아니, 바벨론이 오히려 하나님보다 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아니, 바벨론이 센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잠깐 바벨론을 쓰고 계신 건 거야. 하나님이 성경에서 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 이 계획처럼 너희들의 인생이 이루어질 거야 라고 예언하시는 부분이에요. 자, 그 부분에서 오늘 부분이 중요한데 오늘 부분이 이렇습니다. 오늘 20장 45절부터 21장 32절까지 하나님께서 세 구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첫 번째, 칼의 수수께끼. 앞으로 너희 본토 이스라엘이 멸망할 거다. 이야기를 하시고요. 두 번째 칼의 애가, 슬퍼하는 노래. 이 이야기, 하나님께서 이 칼이 뭐냐? 재앙이에요. 재앙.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재앙으로 멸망시키겠다. 그거에 대한 슬픔이고, 세 번째 실제적인 실천, 카르, 행동, 실천에 대해서 이 세 구조로 이야기를 하십니다. 칼의 수수께끼를 이야기를 하시는 것. 이 수수께끼가 뭐냐? 하나님께서 비유로 이야기를 하세요. 예루살렘이 이렇게 멸망할 것이다. 왜 비유로 이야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비유로 이야기를 해야 현실의 문제를 넘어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사람들이 집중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조금 이따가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수수께끼처럼 비유로 이렇게 앞으로의 일을 말하게끔 에스겔에게 시키시고, 그 다음에 이게 참 슬픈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애가를 같이 부르게, 슬픈 이야기를 같이 조소를 같이 부르게 하는 게 있습니다. 애가가 있고, 그 다음에 심판, 행동 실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구성이 20장 45절에서부터 21장 7절까지 해당되고요. 슬퍼하는 노래는 21장 7절에서부터 21장 8절입니다. 21장 8절에서부터 21장 8절에서부터 17절까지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칼의 실천 행동은 21장 18절에서부터 32절까지 해당이 됩니다. 먼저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내용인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장 45절에서부터 20장 45절에서부터 21장 7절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장 45절 그 범위 중에 앞에 부분만 오늘 살펴본다라는 거죠. 자, 21장 1절, 20장 45절부터 봐야죠. 20장 45절, 20장 45절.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시작됩니다. 보십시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인자야, 너는 얼굴을 남으로 향하라. 남으로 향하여 소리를 내어 남쪽의 숲을 쳐서 예언하라. 왜 남으로 이야기를 하시죠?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잡혀 있으니까 바벨론이 북쪽에 있잖아요. 이스라엘이 남쪽에 있고, 그러니까 남쪽을 향해서 예언하라라는 거죠. 이게 남쪽에다가 예언하면 남쪽 사람이 듣습니까? 안 듣죠. 지금 이 예언하고 있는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이 에스겔의 행동을 보게끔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예언의 타겟이 누군가요? 본토가 아니죠. 지금 에스겔과 함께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이죠. 귀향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죠. 남쪽의 숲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의 가운데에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리니 맹렬한 불꽃이 꺼지지 아니하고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이 그슬릴지라. 자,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신대요. 남아있는 의인도 없앤다라는 말씀이에요. 다 초토화시켜버리신다라는 거예요. 48절. 혈기 있는 모든 자는 나 여호와가 그 불을 일으킨 줄 알리라. 누가 불을 일으켰다고요? 하나님이. 자, 조금 있으면은 남쪽에 있는 이스라엘에게서 큰 불이 일어난대요. 그리고 모든 걸 다 살라버린대요. 그리고 이 여호와가 불을 누가 일으켰냐? 하나님이 일으키셨고 그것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꺼지지 않고 불이 계속 날 거라라는 거예요. 49절.
내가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이다 하니라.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제 아무리 봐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내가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을 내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아하 주 여호와여, 이래서 성경은 성경의 역본을 여러 가지를 봐야 됩니다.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최근에 공인역, 공식 번역으로 성경을 번역한 새 번역, 좀 쉬운 말로 번역이 되어 있죠. 새 번역에 있는 말이에요. 이 말을 번역한 거예요. 새 번역 잘 들어보세요. 내가 아뢰었다. 주 하나님, 그들은 저를 가리켜 말하기를 모호한 비유나 들어서 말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내가 아뢰었다. 주 하나님, 그들은 저를 가리켜 말하기를 모호한 비유나 들어서 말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가 이거예요. 그 말과 매치가 완전 느낌이 다르죠. 근데 새롭게 번역해서 원문의 뜻을 살린 성경에 의하면 이 말의 의미가 뭐냐? 바로 사람들이 비꼰다는 거예요. 왜? 비유로 말한다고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라고 비꼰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처음에 시작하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이야기를 하시는 수수께끼의 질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수수께끼를 내셨어요. 어떠한 수수께끼? 남쪽에서 나무 사이에서 불이 일어난대요. 그 불을 하나님이 일으켰대요. 이거를 이야기를 한 건 거예요. 비유로. 그 사람들한테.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비유를 듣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라고 궁금증을 갖는 게 아니라, 아이고 또 에스겔은 맨날 비유로 이야기를 하네. 아, 나 모르겠어. 난 모르겠어. 쟤는 맨날 불편한 얘기를 하고 들어도 아, 나 관심도 없어. 라는 이런 분위기예요. 그러니까는 에스겔의 입장을 이야기를 하면 이런 거겠죠. 그냥 제 추정입니다. 천국 가서 에스겔 선지자 만나봐야 되겠지만, 하나님 그냥 멸망시킨다라고 하시자고요. 비유로 이야기를 하면 얘네들이 나를 말을 안 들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왜 비유로 이야기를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비유로 이야기를 하는 방법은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짐을 이야기를 해주려고 하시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아니, 그냥 불난다 하면 불만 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비유는 뭐가 있냐면 그 불의 원인이 무엇인지 해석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불난다 하면 불이 나는 거지만 이 비유는 하나님이 불을 냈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걸 함께 하나님께서 알아듣도록 전달을 한 건데 사람들이 비꼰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만한 것이 있습니다. 생각하기 첫째, 사람들이 왜 비꼬울까요? 깨달을 의지가 없다. 문제는 이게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유로 이야기를 하든 무얼 하든 그냥 관심이 없어요. 아, 그냥 그러시라고. 나는 my way, 내 길을 간다고요. 깨달을 의지가 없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깨달아서 이렇게 나아가려고 하는 의지가 없고 이쪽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무얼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야기를 하신 들을 귀에 대한 내용이에요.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제가 우리 교회에서 매번 고백하지만 저는 성경을 좋아하고 성경을 보는 거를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모든 교회가 그런 건 아니에요. 이러한 입장에서 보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깨달을 의지가 있기 때문에 집중을 한다라고 저는 봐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중요성을 두지 않는 자는요, 성경 말씀이 깨달아져도 그렇게 재밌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궁금하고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이 깨달아질 때 재밌지, 이걸 관심 없는 사람들은 아무리 깨달아져 봤자 재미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건 거죠. 저는 농기계를 어렸을 때 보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경운기가 있다라고 봐요. 요즘 애들이 경운기를 알지 모르겠어요. 경운기가 있는데 경운기의 가운데가 경운기는 기아가 있어요. 이렇게 자동차랑 다르게 경운기는 이 가운데에 기아가 있거든요. 1단, 2단, 3단. 이게 뭐지? 라고 물어봤는데 경운기를 다루시는 분이 아, 이거는 기아야. 자동차 1단, 2단, 3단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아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렇구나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많이 있겠죠. 왜? 그 사람들은 경운기를 몰 일이 없거든요. 경운기를 평생 동안 만질 일이 없거든요. 관심이 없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는, 깨달을 의지가 없는 건 거예요. 아, 뭐 에스겔이 또 비유로 이야기를 하네. 아유 시끄럽다. 이런 느낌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하나님 말씀을 향한 의지가 필요하다. 우리 교회에서 간혹 있는 초신자들이 있어요. 신앙이 아직 약하신 분들이죠. 말씀 훈련하자라고 하면 아우 나는 그런 거 못한다고. 왜? 왜 못하는지 아세요? 성경에 관심이 없으니까. 교회는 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으니까. 그러한 성도들이 있겠냐? 있긴 하죠. 그리고 그러한 성도들이 나중에 성장해서 자라기도 하고 또 성장을 못해서 평생 그러기도 하고, 교회는 언제나 그러한 성도들이 있죠. 핵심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깨달을 의지 여부가 하나님 말씀을 향한 의지도 가름쳐요. 지금 에스겔이 아무리 이야기를 해봤자 하나님 말씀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옆에 에스겔이 살아나가지고 이야기를 해도 전혀 관심 없을걸요. 차라리 워렌 버핏이 와가지고 투자의 방향을 알려주면 좋지. 거기는 관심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에스겔이 당한 상황이 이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차라리 관심이 있어서 논쟁이라도 좀 하면 좋겠어. 그냥 관심이 없어. 아, 비유로 말한대. 누가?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이 왜 관심이 없을까? 이 사람들은 아까 얘기를 한 두 부류 중에 하나. 바벨론이 힘이 세니까 우리 이스라엘 땅에서 했었던 것처럼 바알신 섬겼던 것처럼 바벨론 신도 섬겨야 되지 않겠느냐. 그게 똑똑한 거 아니냐. 여기저기 보험 많이 드러나 놓으면 그 중에 하나는 얻어 걸리겠지. 종교다원주의. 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관심이 없어요. 아니 목사님 그냥 교회 다니면 됐지 성경을 왜 자꾸 보라고 해요? 아니 그냥 적절하게 교회도 다니고 돈도 벌고 세상 일도 하고 그러면 좋지. 근데 왜 자꾸 이야기를 해요? 아, 하나님 말씀이 그러니까. 그래서 21장 1절에 들어가면 아까 수수께끼에 대해서 남쪽에서 불이 일어날 것이다. 하나님이 답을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참 하나님의 마음이 그래요. 관심이 없어서 답도 물어보지도 않아. 근데 하나님이 답을 이야기를 해주셔. 문제를 내시고 답을 이야기를 해주셔. 얼마나 마음이 힘드실까요? 네. 그 생각이 들어요. 자, 21장 1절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성소를 향하여 소리내어 이스라엘 땅에게 예언하라.
이제 답이에요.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으리라. 여러분, 의인도 끊는데요. 의인을 왜 끊으실까요? 하나님이 초토화 만드신다라는 소리예요. 이제 끝이라는 거예요. 의인이 있다 치더라도 하나님이 돌아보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땐 의인 10명이 있으면 내가 살리겠다라고 하셨거든요. 지금은 달라요. 의인이 있어도 끊는데요. 하나님이 대진노를 하시는 거예요. 모든 육체는 나 여호와가 내 칼을 칼집에서 빼낸 줄을 알지라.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께서 뺀 칼을 다시 안 집어넣으시고 인자야 탄식하되 너는 허리가 끊어지듯 탄식하라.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어찌하여 탄식하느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재앙이 다가온다는 소문 때문이니. 자, 이제 답을 알려주는 거예요. 소문 때문이니 각 마음이 녹으며 모든 손이 약하여지며 각 영이 쇠하며 모든 손이 약하여지며 각 영이 쇠하며 모든 무릎이 물과 같이 약해지리라. 보라, 재앙이 오나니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여기가 이제 칼에 대한 수수께끼와 그에 대한 답이에요. 재앙이 온대요. 하나님이 재앙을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슬픈 노래 애가를 다음 8절부터 부르십니다. 자, 오늘은 7절까지 살펴보면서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것, 오랫동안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것, 깨달을 의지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의지가 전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상황을 봐요. 우리의 다짐은 뭐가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에 매진하기 위한 나의 다짐을 나누자. 하나님 말씀에 매진하기 위한 나의 다짐을 나누자. 이거를 한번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20장 45절에서부터 21장 7절입니다. 성경 꼭 읽어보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